저기 건물이에요. 여기는 강원도 고성입니다. 고성 여기 무릉동원이라고, 저게 고성군에서 이제 수십억 들여 가지고 관광지로 이제 만들었는데, 뭐 관광객이 잘 안 오나 봐요. 길에서 가면 이래 보여요. 아주 멋있죠? 예, 제가 쫙 보여드릴게요. 저기 건물인데 고성에서 수십억 들여 가지고 이 관광지로 해서 지었는 것 같은데, 이게 관광객이 잘 안 오나 봐요. 건물 특이하게 지었죠? 건물을. 남자가 잘생겼어요. 자, 당겨볼까? 잘생겼죠? 미남이야. 저기 보니까 3층 건물이에요. 저 밑에 유리창 보이는데 저가 찻집 같고, 그 다음에는 저 위에 단지가 저 위에 단지인데, 유리창이 1층, 2층으로 이렇게 돼 있죠. 저기가 이제 2층, 3층 이렇게 돼 있는가 봐요. 한번 가볼게요. 어휴, 멋있게 나왔어. 멋있게 나왔죠? 어휴, 멋있어. 한번 볼까요? 밑에 뭐가 있는지. 예, 찻집이에요. 찻집인데 이렇게 쭉 돼 있어요. 뒤는 자, 뒤도 이렇게 돼 있어요. 뒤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뒷면은 이렇게 돼 있네. 저기 화장실이에요. 화장실도 아주 특이하게 만들어 놨네. 이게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아주 특이하게 주전자 모양으로 해서 지었죠. 화장실이 특이하네. 요 뒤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뒷모습이야. 예, 고성군에 수십억 들여서 지은 집인데, 이게 제대로 옆에서 보면 이렇게 지어졌어요. 아이, 웅장하네.
애기가 젖 먹네. 애기가 젖 먹어. 도원댁이래, 도원댁. 여기 도원댁이라고 돼 있죠. 예, 도원댁. 도원댁 중창 가지고 가는 거네, 중창. 예. 저기가 이제 도자기 굽는 데예요. 여기가 도자기를 굽는 데야. 그죠? 도자기를 이제 구웠던 데야. 도자기 구웠던 데죠. 이거 보세요. 도자기를 구웠던 데. 이거 봐. 도자기 굽고, 여기는 뭐 숙소 같아. 두 채 있죠. 예. 이렇게 돼 있어.